스텝 가는 거 좋은데? 가. 여기 가. 알았지?
아,
여기 각 잘 보라고. 여기 각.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 있지?
어떤 나라?
알았지? 여 동그라미에서 봐봐. 가. 근데 여기서 다리를 빼면 걸려. 왜? 이렇게 간다고. 그러니까 어때? 빠지면 스텝으로 어때? 어. 스텝으로 툭. 가다가 스텝으로 툭. 그리고 가다가 각이 맞았어. 돌려. 돌아. 그럼 어때? 가다가 옆으로 살짝. 똑같아. 스텝은 어때? 빠지는 거랑 똑같은데 살짝만 돌아주는 거야. 그리고 갈 때 다시 어때? 가고 여기서 봐봐. 상대가 가다가 걸렸어. 그럼 어때? 깊게 들어왔어. 그럼 어때? 다리만 빼는 게 아니라 가슴까지 같이. 어, 가다가 어때? 어. 그리고 내가 몰아. 몰다가 얘가 걸렸어. 그럼 어때? 붙어 있는데 너희들이 하는 게 뭐냐, 팔로만 끈단 말이야. 이게 아니라 스텝을 털어서 툭. 얘가 걸려있어. 그립이 돼서 뭐 얘를 털면서 툭. 얘가 걸려있어. 그러면 툭. 두 개 다 걸려있어. 그러면 어때? 툭. 보여줄 거야. 자, 잘 봐봐. 내가 가. 그러면 중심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앞꿈치를 들고 가 이렇게. 그게 각이 안 나왔는데 갈라 그래. 가다가 상대가 봐봐 들어올라 그래. 그럼 어때? 옆으로 살짝 이렇게 돌아주는 거야. 근데 스텝 봐봐. 툭, 툭. 그리고 내가 갈 때는 어때? 가다가 살짝 들어와봐. 그럼 어때? 어때? 어, 어때? 봐봐. 스텝으로 빠지는 거야. 이렇게 가다가 들어와봐. 그럼 어때? 툭. 잘 봤지? 그리고 하나 회전하는 거. 코치님이 그냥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잖아. 이게 아니라 잘 봐. 얘가 빠졌어. 그럼 받아서 어때? 바로 연결 동작으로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러니까 하면 팔로도 괜찮아. 봐봐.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들어오는 것도 가슴으로 받아놓고 툭 하고 바로 바로 연결해서 가는 동작이야. 이게 회전하는 거야. 그냥 멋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잡으면 어때? 회전해서 툭 툭. 가다가 걸리면 어때? 스텝으로 툭. 가다가 걸리면 어때? 툭. 스텝으로 뛰는 거야. 스텝으로. 그리고 가다가 걸렸어. 가다가 상대가 어때? 들어올라 그래. 느껴져. 그럼 어때? 살짝 걸어줘. 어때? 툭. 그렇지. 또 가다가 어때? 봐봐. 더 가까이 갔어. 스텝으로. 근데 상대 더 와봐. 상체를 턱이 느려. 그럼 어때? 이 스텝으로 어때? 툭. 얘가 걸려있어? 어때? 아, 얘를 털면서 툭. 두 개 다 했어? 어때? 나와. 부딪혀. 더 부딪히라고 세게. 툭. 아. 스텝을 어때? 넣어주고. 해. 세게 부딪혀. 툭. 또 봐봐. 이게 걸려있어. 얘 털 거야. 아. 툭. 얘가 털 거야. 아. 툭. 어. 요거 스텝만 한번 해봐.